자, 오늘은 우리나라의 아주 중요한 서민금융기관들의 최신 성적표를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이게 참 희비가 엇갈리는데요. 한쪽은 정말 극적으로 회복하고 있는데 다른 한쪽은 지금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오늘 이 상반된 성적표 뒤에 도대체 무슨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운명이 갈린 걸까요? 사실 다들 비슷한 일을 하는 곳들인데 말이죠. 그 답을 찾으려면요, 이들의 최근 성적표를 아주 꼼꼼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이 세 곳입니다. 먼저 저축은행, 그리고 농협이나 신협 같은 상호금융조합들, 마지막으로 새마을금고. 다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곳들이죠. 개인이나 소상공인들한테 자금을 공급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금융기관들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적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를 딱 놓고 보니까요, 이 기관들 수익성이 와, 정말 말 그대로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이들의 운명을 가른 핵심적인 차이가 드러납니다. 바로 선제적 대응을 했느냐 아니면 사후 대응에 그쳤느냐의 차이죠. 그러니까 한쪽은 아플 거 각오하고 미리 매를 맞아서 체질 개선에 성공했는데 다른 쪽은 이제서야 그 고통의 대가를 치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숫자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시작해보죠. 저축은행 2025년 상반기에 무려 2,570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작년 같은 기간에는 거의 4천억 원 가까이 손실을 봤거든요. 완전한 V자 반등, 정말 엄청난 turnaround죠. 그런데 상호금융조합 쪽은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순이익이 작년보다 무려 60.8%나 뚝 떨어졌어요. 뭐 흑자를 내긴 했지만 이익 규모가 확 쪼그라든 거죠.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숫자는 바로 새마을금고입니다. 와, 상반기에만 무려 1조 3천억 원이 넘는 순손실을 기록했어요. 1조 3천억 원. 도대체 이 말도 안 되는 격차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네, 맞습니다. 이 엄청난 실적 차이의 근원을 계속 파고들다 보면 딱 하나의 키워드와 마주치게 됩니다. 바로 부실 대출. 그러니까 갚지 못하는 빚을 어떻게 관리했느냐, 여기에 모든 해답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실 모든 금융기관의 수익성이라는 게 결국은 자산 건전성에서 나오거든요. 얼마나 건강한 대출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핵심인 거죠. 바로 이 부실 대출을 관리하는 방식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 기관의 운명을 완전히 갈라놓은 겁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바로 대손충당금입니다. 이걸 쉽게 생각하면 은행의 비상금 같은 거예요. 아, 이 대출은 나중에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싶은 돈에 대해서 미리 손실 처리를 해서 쌓아두는 돈이죠. 지금 새마을금고의 손실이 이렇게 커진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충당금을 뒤늦게 지금에서야 대규모로 쌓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미래의 위험을 현재의 비용으로 한꺼번에 처리하고 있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이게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저축은행은 이미 몇 년 전부터 부실에 대비해서 이 충당금을 아주 공격적으로 쌓아왔어요. 그때는 정말 고통스러웠겠죠. 하지만 그 과정을 미리 겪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쌓을 충당금이 별로 없는 거예요. 비용 부담이 확 줄면서 흑자로 돌아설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이 연체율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차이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저축은행은 열심히 부실을 털어내면서 연체율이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호금융과 새마을금고는 연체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지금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특히 새마을금고는 문제가 좀 더 심각한데요. 기업대출 연체율을 보면 10.41%에서 12.97%까지 치솟았어요. 이게 손실을 키우는 주범이 된 거죠. 아무래도 부동산 경기 침체에 직격탄을 제대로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좀 걱정스러운 숫자들을 계속 보다 보면 이거 괜찮은 건가? 하는 불안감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충격을 흡수할 안전 버퍼가 과연 얼마나 튼튼한가 하는 점이겠죠. 지금부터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기관들이 이 충격을 버텨낼 체력이 있냐, 이걸 보여주는 게 바로 자본 비율인데요. 일종의 기초 체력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표를 보시면 세 기관 모두 법에서 정한 최소 기준치는 아주 넉넉하게 넘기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당장은 아파도 완전히 쓰러질 정도는 아니라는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당장의 실적은 좀 안 좋지만 만약의 사태를 대비한 안전장치는 아직 튼튼하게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렇게 부진에 빠진 기관들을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서 정부 당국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이걸 살펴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융당국이 내놓은 해법은 아주 명확합니다. 한마디로 저축은행이 성공했던 그 전략을 그대로 따라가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부실채권은 빨리빨리 정리하고 미래를 대비한 충당금은 충분히 쌓게 하고, 그리고 문제가 좀 심각한 곳은 우량한 곳과 합병을 시켜서 구조조정을 하겠다는 계획이죠. 결국 이 모든 조치들의 최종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당장은 좀 아프고 고통스럽더라도 이 기회에 장부를 아주 깨끗하게 대청소해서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튼튼하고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을 만들겠다. 바로 이겁니다. 저축은행을 살려냈던 바로 그 처방전. 이제 상호금융과 새마을금고에도 똑같은 처방이 내려졌습니다. 과연 이 약이 두 번째 환자에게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까요? 앞으로의 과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